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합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은 재발이 높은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뿐만 아니라 담낭, 췌장 등 주변의 혈관과 림프가 밀접하기 때문에 더욱 전이에 대한 걱정을 떨칠 수 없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이가 가장 흔하게 발생되는 곳이 바로 폐입니다. 폐는 혈관이 풍부하고 고농도의 산소가 항상 유지되어 전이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는 원인으로 각종 종양의 중요한 전이 부위가 됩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호흡기, 기관지 건강에 대한 이슈가 집중되는 만큼 암 환자에게는 여러 가지 걱정이 더 커진 셈입니다. 저 역시도 간의 3분의 2 이상을 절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폐에 전이가 되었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폐전이의 양상은 몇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폐전이암의 대부분은 혈행성 전이에 의해서 발생하고 원발 종괴의 얇은 모세혈관벽을 침범한 악성세포의 파급에 의해서 일어나는데요. 이들 세포의 상당수는 혈류 내에서 파괴됩니다. 혈액을 충분히 공급될 수 있게 하고 산소와 영양분을 채워줬을 때 자연적으로 소멸하는 경우가 가장 이상적인 결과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간의 대부분을 절제하면서 신장과 림프절까지 절제했기 때문에 당장 시술은 하기가 어려웠고 추이를 지켜보기로 했는데요. 자연치유력으로 폐에 하얗게 뿌려져 있던 것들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암이 어느 곳에 전이되었건 종류와 상관없이 면역세포들이 제 기능을 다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유발하는 식단과 생활습관을 제거하고 소화기관을 편안하게 하는데 최대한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폐에 전이가 되었다고 해서 폐에 좋은 특효약을 따로 찾기보다 소화 흡수를 편하게 할 수 있으면서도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할 수 있는 식단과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마음 관리를 위해서는 내 몸이 개선되는 것이 느껴져야 합니다. 암 환자에게 가장 와닿는 지표는 소변과 대변을 말끔하게 보는 것, 식사 후에 편안한 속을 유지하는 것, 손발뿐 아니라 몸의 따뜻함을 일상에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들에 집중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면의 질을 개선시키고 이대로만 잘 해내간다면 정말 회복이 가능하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무료 소책자 편집본을 통해 간암 말기를 극복한 과정이 많은 환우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